안녕하십니까. 아, 이제 아홉 번째 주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빛의 속도를 처음으로 측정한 과학자가 누구냐 그랬는데, 이제 그 갈릴레이가 측정하다가 실패했잖아요. 그 뒤에 이제 뢰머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덴마크 천육백칠십오 년에 이게 뢰머라는 사람이 측정했는데, 여기 이제 태양이 있고요. 태양 주위에 지구가 돌고요. 수금지, 화, 목, 목성이 돌아요. 목성이 돌고, 목성 주위에는 이제 위성이 여러 개잖아요. 육십여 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중에 이오라고 하는 위성이 있어요. 이 이오는 어, 주기가 마흔두 시간밖에 안 돼요. 빨리 돌아요. 이게 목성이고 이게 이오인데 막 정신없이 돌아요. 이렇게. 이렇게 돈다. 목성은 이제 또, 어, 공전하지요. 태양 주위를 이렇게 공전한다. 그래서 목성의 위성인 이오 관측을 통한 빛의 속도 측정 그러는데, 매일 이제 이오가 보이는 시간을 측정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지구 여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일월 일일 날 관측한 이오의 음, 식현상, 그러니까 이오가 들어갔다 나왔다 해요. 목성에 가려가지고 보이다가 안 보이다가 보이다 안 보이다가 하는데 마흔두 시간을 주기로 그렇게 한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이제 육 개월 후에, 육 개월 후면은 이제 지구는 이제 요만큼 왔잖아요. 그 목성은 조금만 움직여요. 목성은 공전 주기가 십이 년이잖아요. 십이 년이니까 그렇다. 조금만 움직이니까. 그래서, 어, 육 개월 후에 칠월 일일 관측한 식현상이 이게 이제 이십이 분 차이가 나더라. 계속 조금씩 조금씩 변하더니 칠월 일일 날은, 어, 유월, 일월 일일 날보다도 이십이 분 차이가 나더라. 왜 그러냐? 그런, 그런 얘기예요. 왜 그러냐? 그런 얘기인데, 그 일월 일일에 관측한 이오 식현상하고 육 개월 후에 칠월 일일에 관측한 식현상의 차이가 이십이 분 차이가 난다. 여기. 여기서 측정한 거하고 여기서 측정했을 때가 이십이 분 차이가 난다. 그게 시간이 어떻게 되냐면, 빛이 요 지구가 공전하잖아요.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가지고 태양으로부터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가지고 공전하잖아요. 그 공전 반지, 공전 직경, 공전 직경을 통과한 길이 그만큼 통과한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지구 태양 간 거리가 이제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잖아요. 빛 속도는 빛이 횡단한 거리가 이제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를 두 번 곱해야 돼요. 지름이니까. 반지름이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니까, 그러니까 약 뭐 삼억 킬로미터를 이십이 분 동안에 횡단한 거니까 계산해 보면 그때 값으로 이 곱하기 십의 팔 제곱 미터 per sec가 나왔어요. 현재 공인된 빛의 속도는 삼 곱하기 십의 팔 제곱 미터 per sec다. 그러니까 목, 그 이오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그 정말로 아이디어가 좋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 이제 목성 뒤에 이오라는 게 이제 계속, 어, 도는데, 이게 사십이 시간을 주기로 이오가 보이다 안 보이다 보이다 안 보이다 이렇게 한다. 그래서 일월 일일 날 측정해보고 일월 이일 쭉 이렇게 가가지고 칠월 일일 날까지 측정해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십이 분의 차이가 나다. 그 말은 바로 빛이 요, 요만큼 통과할 때 걸리는 시간 차이겠죠. 이십이 분이라는 게 그렇게 이제 됐다 이런 말이고요. 어, 열 번째 주제는 이제 물이 정말로 고마운 존재다 하는 내용인데, 물은 이제 잘 알다시피 생명의 근원이잖아요. 우리 그 사람의 몸은 칠십 퍼센트가 물이에요. 음, 물인데 사용할 수 있는 물은 지구 표면 물 중에 정말 적어요. 일 퍼센트에 훨씬 못 미쳐요. 영 점 영일, 뭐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이렇게밖에 안 돼요. 굉장히 적다. 훨씬 못 미친다. 이렇게 되는데, 물이 그러면 어떻게 순환되느냐 보니까 이게 바다예요. 해가 쪄요. 햇빛이 쨍쨍 찌면 바다에 있는 물이 증발돼요. 증발돼 가지고 높이 올라가면 거기 이제 온도가 낮아지니까 응결돼요. 물방울이 되는 거죠. 물방울이 돼 가지고 여기서 이제 비가 내리고 강수가 내리고 이것들이 이제 그 지표면을 통해서 흘러내려 가지고 빗물들이 흘러내려 가지고 다시 바다로 오고, 바다에서는 또 햇빛 받아서 증발되고 구름 되면 응결되고 그래가지고 또 비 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계속 순환이 된다 그런 얘기고요. 그래서 물의 순환은 증발, 응결, 강수 이렇게 돼요. 그 증발은 표면의 물이 수증기로 변해요. 이 그 저 햇빛 받아가지고. 응결은 수증기가 작은 물방울로 어, 변한다. 구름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비가 내려서 지표면을 흘려서 다시 바다로 흐르고 또 증발돼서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 이제 지표 물은 사분의 삼이 물로 덮여 있다. 지표는 잘 아는 거고, 물의 특성이 뭐냐면 물의 특성 중에 가장 중요한 특성이 비열이 크다는 거예요. 물의 비열이 일 칼로리 per 그램 도씨. 그러니까 그 물 일 그램을 일 도씨 올리는데 일 칼로리라는 에너지가 든다. 뭐 그런, 그런 얘기예요. 일이에요. 근데 흙 같은 경우는 영 점 사사. 어, 물이 이 세상에 있는 물질 중에서 제일 커요. 일이 제일 크다. 다른 거는 일보다 작아요. 그래서 비열이 켜서 비열이 크기 때문에 천천히 따뜻해지고 천천히 식는다. 그러니까 바닷물 같은 게 천천히 따뜻해지고 천천히 식어요. 그러니까 우리 몸속에서 체온 유지에 아주 유리합니다. 아, 체온이 천천히 올라가고 또 천천히 식어지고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물의 특성은 물은 이제 사 도씨일 때, 플러스 사 도씨일 때 밀도가 제일 커요. 그러니까 영 도씨일 때는 밀도가 작거든요. 그러니까 얼음이 먼저 음, 연못의 표면에서부터 얼어요. 얼음이 가벼우니까 위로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연못 표면부터 언다. 그러니까 물고기가 살아요. 바닥부터 얼면 물고기가 못 살죠. 이렇게. 그 다음에 세 번째 물의 특성은 물이 얼면 부피가 증가해가지고 이 장독이 깨져요. 그거 많이 음, 옛날 어머니들은 많이 경험을 했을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또 좀 쉬었다 해보겠습니다.